반갑습니다. 패짱입니다. 잘못한 거 아니고요. 오늘은 스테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또 뻔한 뉴발란스, 반스, 에어포스 얘기할 거면 집어치워라. 절대 아닙니다. 스테디의 느낌이 스멀스멀 나는 이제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신발들과 그리고 이제 그 스테디가 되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스테디 신발들 소개에 앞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마 논란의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스테디라 부르는 신발들의 거의 대부분은 사실 거의 다 유행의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스테디들도 크고 작게는 유행을 타긴 한다. 벌써부터 얼굴 찡그리신 분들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진정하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 근본 신발을 뽑으라고 한다면 꼭 나오는 그 에어포스조차도 한때 하이가 유행했다, 로우가 유행했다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사그라든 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컨버스 같이 정말 유행의 거의 면역인 철옹성 같은 친구들도 간혹가다 있긴 한데 결국엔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크고 작게는 스테디들도 유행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에? 그게 무슨 스테디냐? 스테디는 유행 안 탄다며. 엄밀히 따지자면 유행을 안 탄다기보다는 유행이 지나가도 신을 사람들은 충분히 신을 수 있는 신발, 이런 신발을 스테디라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요즘엔 아예 좀 유행을 타더라도 그냥 근본 신발들은 다 묶어서 스테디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이 에어맥스 97, 사실 디자인으로만 보면 유행에서는 이제는 약간 좀 벗어난 듯한 디자인이긴 한데 뭐 그래도 신을 사람들은 신기도 하고 유행이 다시 돌아올 걸 감안하고 스테디라 부르는 사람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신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스테디 이퀄 유행의 완전 면역? 까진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무수한 스테디 신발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 보통 이렇게 스테디가 되는 신발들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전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항상 어딜 가나 예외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스테디가 되는 신발들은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데, 첫 번째 조건으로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그 신발 모델의 역사가 깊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근본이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컨버스. 이 친구는 무려 최초의 농구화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최초 타이틀은 사실상 뭐 거의 치트키죠. 그리고 에어포스, 이 친구도 뭐 굳이 최초 타이틀을 붙이자면 에어라는 이름이 최초로 붙은 농구화라고 하네요. 거기다 나이키 자체 브랜드가 갖고 있는 역사까지 깊다. 그랜드슬램 달성했죠. 사실상 무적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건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 두 번째 조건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역사가 깊은 스니커즈들 중에서도 설령 단화가 아니더라도 단화 쉐입을 갖고 있는 신발들은 거의 뭐 등장했다 하면 웬만하면 다 스테디로 자리 잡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반스, 컨버스, 마르지엘라 독일군, 스탠 스미스, 킬샷 등이 있죠. 보시면 전부 다 엄밀히 따지면 단화 카테고리에 속하진 않더라도 다 쉐입은 단화 쉐입이에요. 근데 또 이렇게 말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스테디가 되기 위해서 무조건 단화 쉐입이어야 한다가 아닙니다.
단화 쉐입을 가진 신발들은 스테디가 되는 경향이 있다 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반례로 뉴발란스가 있죠. 첫 번째 조건인 이제 브랜드의 역사, 근본, 국밥은 충족하는데, 두 번째 조건인 쉐입은 단화 쉐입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뭐 미래의 스테디가 될 친구들을 전부 다 맞출 뭐 예언가는 아니라 이거 보고 아 진짜 아니기만 해봐 이러고 이 아득바득 갈지 마시고 그냥 아 이런 경향이 있구나 하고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스테디의 조짐이 보이는 신발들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슈퍼스타. 이제 한때 엄청 붐이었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비교적 최근에 다시 자리를 잡은 친구인데요. 이런 걸 보면 뭐 컨버스 같이 유행의 완전 매력 같은 느낌까지는 아닌데, 일단 첫 번째 조건, 근본 냄새가 폴폴 풍기죠. 그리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저도 몰랐습니다. 이 슈퍼스타가 에어포스 같이 원래 농구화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쉐입도 딱 단화 느낌 나는 쉐입이죠. 이렇게 역사, 쉐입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지금처럼 또 한번 뜨면 오래오래 살아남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친구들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젤 삼바. 이 친구들도 뭐 두 조건 완벽하게 충족하죠. 역사도 갖추고 있고 단화 쉐입. 이 친구도 사실상 이미 스테디의 자질은 갖추고 있다. 지금처럼 한번 뜨고 난 뒤 명줄이 상당히 질길 것 같다. 그리고 세 번째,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오니츠카 타이거. 이 친구도 한때 양아치들이 하도 많이 신어서 이제 이미지가 나락까지 갔다가 최근에 좀 회복되고 있는 추세인데, 이 친구도 사실 근본 중에 근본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식스의 전신 회사, 그러니까 아식스를 이제 낳은 회사가 오니츠카 타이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아니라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뭐 아무튼 이렇게 역사는 말할 것도 없고 쉐입도 딱 단화 쉐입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한 증거가 방금 양아치들이 신었다고 했는데, 이것도 바꿔 말하면 이제 오니츠카가 한때 빡 떴다가 유행이 지난 뒤에도 이제 양아치들은 꾸준히 신어줬던, 그러니까 소비층이 일반 대중에서 양아치로 옮겨갔을 뿐이지 꾸준히 소비는 되고 있었던, 어떻게 보면 사실상 이미 스테디였다. 근데 지금은 심지어 그 소비층이 다시 일반 대중으로 옮겨가고 있다. 그래서 이 녀석 스테디 냄새가 아주 진하게 난다. 너 가능성 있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퓨마 스웨이드. 벌써부터 근본의 냄새가 솔솔 풍기죠. 저도 조사하다 보니 알게 됐는데 무려 퓨마 스니커즈 라인 중 가장 오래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몰랐는데 이 친구도 농구화 출신이라고 하네요. 역사 그리고 쉐입 다 어디서 먹어본 듯한 맛이 진하게 나는 친구죠. 이 녀석 역시 언젠가는 다시 큰 유행이 돌아올 것 같은 녀석. 그리고 지금 사기에도 좋아 보이고 명줄도 상당히 질길 것 같은 스테디에 포함되기에 충분히 자격 있는 녀석. 아니 사실상 이미 스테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리복 클럽 C. 이 친구도 뭐 사실 이바프죠. 사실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제 1985년 테니스화로 출시된 신발로 이제는 불혹의 나이를 바라보고 있는, 그리고 디자인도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단화의 형상을 띠고 있는, 정확히 말하면 단화와 에어포스 그 사이 어딘가의 느낌을 갖고 있는 역시 근본 스테디 신발로 봐도 무방한 신발입니다. 이 친구도 지금 사면 국물 안 나올 때까지 우려 먹다가 버려도 늦지 않는 명줄이 어마무시하게 질길 것 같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말씀드린 건 이렇게 5가지지만 그 외에 또 이런 비슷한 친구들이 보이면 아, 이 친구도 오래오래 해먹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